자, 제삼 회 피파넷 챔피언스리그 사 강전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세트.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박문성 배송재보다 훨씬 나은 피파넷 관리자 운영자, 네, 중계를 하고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제시입니다.
네, 그리고 게스트 제시가 왔습니다.
네.
자, 이건 볼 거 없고요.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네. 첫 번째 세트는 자, 팀 스페지아. 스페지아가 삼 대 영으로 이겼죠?
그럼요. 허니버스터스, 허, 허니님께서 먼저 첫 번째 세트를 잡쌌고요.
네. 아, 네. 서든님 지금 분발하셔야 돼요.
네, 서드님이
여기서, 아, 근데 좀 손가락이 풀린 것 같아요. 지금 패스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요. 아니네.
<laughs> 말하자마자 뺏기네.
몰라요. 네.
네. 어, 지금 위에 가겠습니다. 스루 패스, 로빙 스루. 아, 밑으로. 자, 패스 줘야죠.
천천히 천천히. 원래 허니님께서는 조금 천천히 가는 스타일이잖아요.
네, 아직 그, 어, 스루!
네.
딱 줄 타이밍이었는데 놓쳤네요.
아우, 여기서
자, 공백이 역습 가야죠. 아, 수비에서 뺏기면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그건 초딩도 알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위험하니까 하지 말자는 거죠.
그럼요. 위험한 짓 하지 마. 안 돼. 위험해.
자, 앞으로 줘야죠.
마티치, 포그바, 포그바 잡았고요.
자, 포그바. 자, 밑으로. 아, 근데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공격 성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두 분 다 조금 이렇게 슬금슬금 진짜 땅 따먹게 하는 느낌.
오버래핑을 잘 안 하는데요. 네. 자, 여기서 센터링 올릴 것인가? 센터링! 포그바. 어, 비었어요!
베스트 제라드!
제라드! 슛!
어, 골대 맞았어요!
아! 슛!
아, 서드님!
골!
와.
서드님 이제 첫 골을 넣었어요. 손가락이 풀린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앞서 나갑니다.
예. 뭐 주워먹기라도 어쨌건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자리 선정 좋았고요.
바로 그겁니다.
야, 어, 제시님 어땠어요? 이런 골 보니까. 네, 안 물어볼게요. 네, 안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물어보지 마요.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 물어보겠습니다. 자, 너무 장땡 맞아요. 우리 매니저님께서, 우리 매니저님 화연님. 아, 별풍선 주신 화연님.
음.
감사합니다.
<laughs> 별풍선 주고 매니저 되신 하연님.
<laughs> 네.
자, 바로 더 시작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아직까지 뭐 똥줄 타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허니님께서 조금 압박은 좀 있겠죠. 쉽게 끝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다가
어, 센터링!
우와!
어우,
오!
어.
뒤통수로 헤딩을 했네요.
앞통수를 했어요.
앞통수로 했나요?
업사이드네요, 업사이드.
오비네요, 오비. 넘길게요. 네. 오늘 좀 스피디하게 가시죠. 좀 스피드하게. 빨리빨리. 마이콜. 어이구, 이렇게 하면 좀 그래요. 이거 초딩도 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는 건데.
네, 이게 수비에서 뺏기면은 위험합니다.
네. 이거 초딩한테 안 들었나요, 아직?
아, 앙리 개인기가 좋네요.
네, 그래. 그 바로 이렇게 다 내려오잖아요, 다.
저희 나이 있습니다.
네? 뭐라고요?
<laughs> 나이, 나이 좀 있...
아, 나이 많아요, 저희.
센터링이라고.
네. 아, 센터링.
네.
<laughs> 아, 크로스, 크로스. 알고 있어요. 센터링이 좀 입에 배가지고.
자, 포그바, 포그바, 포그바 뜁니다.
포그바.
자, 포그바.
<laughs> 꼭 그렇게 말해야 돼요? <laughs>
예.
<laughs>
포그바.
아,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저희.
네.
예.
자, 자, 이브라히모비치, 즐라탄, 즐라탄.
이브라, 이브라, 이브라. 좋아요. 마티치, 마티치 좋고요.
자, 호날두. 어, 센터링.
호날두 또 띄워줬는데요.
오!
어우.
아, 즐라탄.
구십 년생
저는, 저희는 앞자리가 팔이에요.
팔 세입니다.
팔.
네.
예, 팔이에요.
거기까지만.
예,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나이 앞자리는 삼 자, 삼짜리입니다.
예.
<laughs>
뭐, 그럼 뭐, 뭐, 숫자 딱 줄어드네요.
네. 아, 팔십까지는 아니고요.
팔구는 너무
팔공 누구야?
에이.
왜 우리를
자, 매니저 강퇴시켜!
팔십 누구야? 에이.
<laughs> 매니저 강퇴시켜! 뭐야, 이거?
팔십까지는 아닙니다.
예, 매니저!
팔십까지는 아니에요.
아, 좋네요, 되게.
왜 매니저님한테 반말해요?
자, 매니저, 안 들었나요?
매, 매니저님이 팔십일 수 있어요.
매니저님! 매니저님! 안 들었어요?
음, 못 들었어요.
자, 저 그만하시고요. 포그바, 포그바, 포그바 잡았고요. 포그바.
네.
네, 마티치. 자, 집중을 해야 돼요. 저희가 너무 예능 쪽으로 넘어가면 안 될까요? 저희는 중계하러 왔잖아요, 지금. 자, 센,
자, 센터링!
와!
즐라탄!
센터링 아니라고. 크로스라고. 크로스.
자, 크로스.
자, 크로스. 입에 배야 돼, 우리도.
센터링과 크로스의 차이가 뭔지 알아요?
센터링은 센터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고, 크로스는 가로지르는 게 크로스잖아요.
센터, 센터에서 그게 말이
<laughs> 너무 직역이다.
자, 좋습니다.
됩니까?
자, 일 대 영으로 어, 서든이나 하러 갈 걸 님께서 일단은 앞서고 있는 상태예요.
네?
하지만 안심, 어?
네.
안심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방심.
한 골 차이는 언제라도 뒤집힐 수가 있습니다.
순식간이에요. 아까 보이시잖아요.
네.
허니님께서 그냥 확, 그냥 두 골도 금방 확 넣어버리고 그러는 거.
그쵸, 그쵸.
자, 왼쪽 공격.
자, 후반전 시작했고요.
첼시가 서든님입니다. 자, 좋아요.
어, 로빙 스루 좋아요.
로빙스로 좋아요.
로빙 스루 좋아요. 어, 봐!
자, 뒷발! 아!
아, 수비수랑,
수비한테 조금 걸렸어요, 수비한테.
아깝다.
네, 충돌을 했습니다. 충돌을.
둘에.
네.
자, 정막 이러면 안 돼요, 저희는.
그러니까 너무 적나라했어.
저희는 쉬지, 쉬지 않는 방송.
억울해질 뻔했어.
아, 네.
음.
네.
허니님이 약간 좀 부진하고 있어요, 지금. 어, 위에 좀 뚫린 것 같은데.
근데 공격이 조금 약간 애매해요, 숫자도. 아, 여기서 패스가 딱 들어가야지 맞는
어,
네.
건데.
이러면 몰라요.
제가 잡았고요.
네, 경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어우, 드록.
우와, 밀치기. 우와, 그냥 밀쳐서 가져갔네.
이게 보이죠? 이게 몸, 이걸, 이거 몸싸움 이게, 그거 되게 중요해요, 이게.
응, 응.
그래서.
헐.
아, 중계했어요, 허리라고. 노래, 노래 틀어드리는 게 좋은가요? 심수님? 원하시면 뭐 노래 틀어드릴 수는 있습니다. 노래보다는 그래도 저희 목소리가 낫잖아요. 한 달에 한 번 듣는 목소리인데 그래도 너무 지겨워하지 마시고요. 애교로 받아주세요. 자, 크로스 올라갔는데요. 바로 수비가 걷어냈고요. 자, 센터링. 자, 핸들링이었나요? 어, 반칙이었던 것 같고요. 뛰었는데요. 짧게 뛰었는데요.
아, 헤딩, 지금 헤딩으로 올려줬죠, 지금.
어, 위험해요, 위험해. 예.
헤딩으로 연계, 연계 플레이.
자, 허니님께서 잠시 구단 설정을 변경 중입니다. 라고 떴습니다.
네. 뭐 구단 설정에 뭐 언제든 변경할 수 있죠.
그럼요. 네, 이거는 뭐 얍삽이가 아니잖아요.
지금, 네. 지금 뭐 뒤지고 있으니까 지금 어떻게든 두 번째 경기를 이기셔서 끝내고 싶을 거예요.
네. 네, 바로.
저라도 그럴 겁니다.
네. 아, 수비적으로 나지 않았을까 싶은 게 조금 교체가 됐고요.
네, 그쵸. 네, 세 번째 경기까지 가는 거는 조금 그렇고요.
일단은
네, 어, 갑자기 좀 패스워크가 좀 달라지나 싶더니 뺏겼네요.
네, 뺏겼어요.
앞으로 줘야죠. 패스 줘야죠.
예.
마이콘 줘야죠. 와우!
어, 어, 드록바 잡았고요.
드록바! 드록바!
아, 너무 잔재주를 부렸어요.
아! 어, 네, 저희 이벤트 매치는 일단 없고요, 아직. <laughs>
이벤트 매치 원하시면
아, 저희 오늘, 오늘은 좀, 네.
네, 오늘은 조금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벤트를 너무 많이 지금 좀 이따가 사다리 타기 해야 돼요. 여러분, 사다리 타기 은근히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네, 그렇죠. 어, 글쎄요.
저 참여할 수 있어요?
아, 없습니다.
네.
네.
죄송해요.
피파넷 아이디 있으신가요? 빨리 만드세요.
없습니다. 네.
호날두가 지금 크로스를 띄우려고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네. 지금 개인기로 지금 살랑살랑살랑 뚫으려고 하거든요.
예, 아까도 한번 제꼈잖아요. 아까도 한번 제껴가지고 뛰었는데
아,
어.
너무 끌었어요.
공을 너무 끌면은 뺏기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와, 드록바가 여기서, 예.
자, 위에 줘야죠. 밑으로 줄 거나요? 밑으로 주고, 스루!
밑에, 밑에 줬고요.
스루! 앞에 스루 줘야죠!
앞에도 비었고요. 위도 비었고요.
우와,
위도 비었어요. 뛰어 들어오고 위로.
주고, 주고 들어가죠. 위로, 위로! 아!
아!
아이.
이거를, 오! 다섯 개, 다섯 개!
대박.
다섯 개!
별풍선 다섯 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 팬이 되셨어요.
와!
아, 이렇게 되면은,
역시, 와, 어떻게 중계하시는 분의 여성분 한 번 끼니까 별풍선 이렇게
멋지시다.
아, 그럼요. 나 이게 처음이야.
달라집니까?
이렇게 많이 받아본 적. 한 방에 다섯 개가.
진짜요? 나랑 없나요?
아, 참고로 지금 가운데 계신 제시님께서 지금
다섯 개 신기하다.
네.
아직, 어, 싱글이에요.
네, 싱글입니다.
예.
원하시면 제가 소개팅 주선해드릴 수도 있어요.
되게 웃기다.
예.
여기서 나이 차이 느끼죠? 싱글이 뭐야? 솔로겠지.
아니,
<laughs>
우리 싱글이나
싱글이나 솔로나.
아, 너무
솔로나.
아니, 아니, 의미 전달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오버되잖아.
아니, 그리고,
자,
네,
아니, 그,
드록바가, 아우, 감차를 했는데, 체유가
우와!
아니, 우리 싱글이라 그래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야.
막았어요.
<laughs> 이래.
어, 어, 싱글, 싱글이지 뭘. 자, 가운데 양리 받았고요.
네, 주고 들어. 아, 아, 지금 구십 분, 아, 끝났어요,
야, 끝났습니다!
어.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은, 서드님께서 어떻게 보면 아까 작전, 어, 작전 타임을 가진 다음에
네, 일 대 영으로 이겼고, 네. 자, 이제 세 번째 경기 갑니다. 세 번째 경기.
일 대 일이 됐어요.